저글링 대주면서 무브 간 다음에 왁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그런 영악한 짓을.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당신한테 할 거야, 조심해.
당신 테란이잖아요.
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걸 안 헷갈리네.
아, 근데 커신님이 준비해온 게 있지 않을까? 이 kickback하는 좋아하는 사람들 좀 다 꼬름하거든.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빌드 있을 것 같아요.
ladder에서 kickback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다 제정신 아니거든요. 막 땡떡하고 땡덱할 수도 있어. 떡으로.
네, 1시에, 아, 1시가 아니군요. 5시에 커신님.
옆에 터지나?
상원님은 대회 준비 좀 하셨어요?
아니요, 저 바빠서 하나도 못했죠. 저 뒤질 일만 남았어요, 이제.
기본기가
네, 7시에 성록님입니다.
정타님 하는 거 보니까 막 상위 티어랑 계속 연습하시던데.
아, 나는 뭐 할 사람이 없어서 그냥 사람들이랑 게임하는 거.
공타님이랑 상원님 하잖아. 공타님 상원님 이기게 해드려요?
맞아요. 저요?
땡덱 하면 돼, 땡덱.
땡땡 땡땡.
맞아요?
나는
1경기부터
왜냐하면은
맵을 봐요.
커신님이 미네랄 자리 이렇게 효율은 계속 앞서 나가고 있어요. 초반에. 이분은 계속 좋거든요.
그리고 미네랄을 엄청 잘 파요.
아, 이거
네.
커신님이 순서대로 잘 파. 약간 아쉬운데 거의 100점 만점에 95점.
그렇죠. 만약 boosting까지 하면 100점일 텐데.
그래도 원서치 성록님.
근데 probe 좀 파서치로 왔다?
야, 성록님
뭔가 좀.
맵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변수를 안 주겠다. 그리고 맵 탐방할 겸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 근데 이런 근데 커신님은 그러니까 그 뒷걸음 치다가 잡힌 것처럼 불안하다? pylon이 좀 끌고 왜 게이트를 왔을까?
이 매너 pylon에 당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무섭죠. 이제 매너 pylon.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probe가 일단 빨리 오면 저 생각이 날 수밖에, 아, 전진 게이트인가?
그치?
이 생각도 날 수밖에 없고.
네, 가스 갔죠.
아, 그리고 근데 이게 의외로 저 파서치가 진짜 가난해가지고.
역시 그래도 관록에
야, 매너 pylon.
가난하죠.
응. 파서치가
가난해서 맵파까지 못할 거예요.
네, 맞아. 아, 근데 커신님은 왜 게이트를 두 개 지었을까?
미네랄 하나 뺏어 들고요.
나는 알 수가 없네. 가스를 안 팠나? 아,
오, 이번엔 커신님이 two gate
저렇게 전진해서 게이트를.
이게 또 평지 맵이라서 좀 막기가
준비해 오셨어요.
까다로울 수 있거든요.
이거. 입구가 넓어서
예.
10, 12가 엄청 유리하죠.
바로 출발합니다.
상대 원계신 거 봤으면 바로 가야죠.
근데 막 3질 더블을 안 할 것 같은데? 3질 더블을 하기에는 너무 게이트를 앞에 지어놔가지고.
한 5질까지 쓰지 않을까?
아, 무조건
5질까지 쓸 것 같아.
아, 내 카드만 해.
아, 넥 카드로 가시죠.
근데 그니까 이게 좀
네. 3질 더블이네요.
미네랄 모으고 있죠?
게이트?
삼질렉. 아니, 성록님 근데 어디 가시죠?
근데 zealot?
지금?
좋아요, 좋아요. 과잉 반응 좋아요.
좋아요. 오오.
근데
한 마리.
근데 zealot 안 뽑았어, 성록님?
아니, 한 마리 뽑았는데 달리고 있어요.
2kill.
아, 이거 견제 가는구나 그냥.
엥?
아니 이걸 어떻게 견제가면서 막지? 와, 성록님
룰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가셨어요.
아니 이게
발상의 전환인데?
발상의 전환.
아니
이 멀티 싸움 하면은 내가 이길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 거죠.
그쵸, 멀테 거는 거죠. 네.
멀테 거면 내가 앉을 자신 있다.
아니 나 근데
근데 지금 멀티 걸렸는데 지게 생겼는데.
<laughs>
아니, 물론 일꾼 자원 피해가 있지만.
나 근데 나 이런 구도 나온 거.
자, 멀티 싸움 과연 상태 안 좋다고 말하지만
아, 어려운데 이게
우와, 커신님 멀테 걸었어요.
성록님께서 와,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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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멀티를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아니 이걸 어떻게 실수한 거겠지? 이걸 어떻게 이겨 이 멀티를?
어? 끝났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길 수 없는 멀티인데?
인구수 차이 보세요. 이미 끝났는데.
아, 근데 성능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이거 좀 아깝다.
네, 오랜만에 하셔.
어?
인구수 4대 3이야.
아니 오늘 아까 낮부터 아 스타 좀 해야겠다 그러시더니
아 근데
<laughs>
먹을만 아니잖아요.
이게 근데 지금 이렇게 잡혀도 성욱님이 정신만 차리면 이길 수 있어.
그죠?
왜냐면 게이트가 앞에 있거든. Dragoon 콘 잘해서 zealot만 견제하면 또
저것만 깨면?
아니, 여기도 지나갈 수 있는데.
dragoon이면 되잖아.
아이, 이건 모릅니다.
아니 dragoon이면 zealot 다 잡잖아요. Dragoon 쌓이면은 이거 애매하다니까?
그것도
왜냐면 지금 봐봐.
근데 돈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커신님이 앞마당까지 이미 먹었고
네.
이 일꾼
Probe
둘.
털리면 먹을만 하잖아요.
아 probe가 너무 없다 근데.
probe가 너무 없어서 이거.
Probe가 잡히면 안 돼.
또 왔어요?
이미 많이 잡혔어요.
그냥 이게 dragoon이 쌓여도
근데
와, 이 이변이 발생하나?
일꾼이 다 잡히면 답이 없어요.
<laughs> 희석이 떨어지나요?
아, 근데 돌아왔어.
너무 많이 잡혔어요.
근데 아니 커시님도 코어를 가든 가스를 가든 하나 코어도 아니야.
가셨을 것 같은데, 안 가셨네? 이건 좀 변수인데.
그러니까 내 말은 여기서 코어를 지어서 어떻게 막냐.
드라 쌓이면 좀
캐논으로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네요.
아니 그러니까 캐논을 막아야 되는데 캐논이
캐논, 근데 캐논 타이밍 너무 늦죠?
요 zealot이 조금 나가서 농성 좀 하다가.
이렇게 되잖아.
근데 드라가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 3마리
일꾼도 좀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Dragoon 정신만 차리면은 이거 이겼다고 성욱님이.
또 변수. 전 코어까지는 올렸을 줄 알았는데. 근데
야, 이거 이기면 노장은 살아있다. 박수 한 번씩만 주세요.
아 근데 이거는 그 커신님이 zealot을 너무 재미들여서 그냥 zealot 안 뽑고 멀티.
어? 일단 캐논 다 완성됐어요.
아 근데 이거 Dragoon 사업 안 된 거라서 Dragoon 사업 안 됐잖아.
이러면 네, 그렇죠.
그렇죠. 일단 요거 깨려면 최소 한 6마리, 7마리 있어야 되니까.
아, 근데 아니요, 아니요, 이제 위치상 고려했을 때 사업된 dragoon 4마리만 쳐도 다 깨져.
아니 근데 왜 커신님, 아, 포토에 너무 많이 지어서 일꾼을 못 찍었구나.
일꾼도 커신님이 엄청 적어요.
그래도 투넥이라서 보충은 빨리 되겠다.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여기서 일꾼 찍으면서 저거 하는 게 좀 아쉬운데? 이거 막기만 하면 이긴 건데.
커신님이 최적화는 되게 연습을 많이 하셔서 잘하시는데 변수가 걸리면 약간 좀 당황하시는 것 같네요.
그러네요. 네. 일단 커신님도 깎아 오셨어.
성록님도 저거
네.
들어가면 진다? 왜냐면 본인 dragoon이 사업이 안 됐는데 사업 됐다 생각하면 안 돼. 들어가면 진다? 멍청해가지고 dragoon 사업 안 되면.
아, 선홍님 보고 멍청하다고 한 줄 알았네.
네, 드라군이 멍청합니다.
아, dragoon이 멍청해.
네, 성록님은 저희 절대자예요.
자, 다템 답일 것 같죠?
아, 아, 안 좋은데?
아, 셔틀 드랍.
다크 드랍 하는 거.
어우, 이렇게 또 찾아냅니다.
완료.
네.
야,
어떻게든 귀찮게
아, 아쉽다. 그냥
어떻게든 불편하게 만드는. 자, 이러면은 질러 손해 보면서 두 마리. 이거 되게 아프겠는데요? 힘들겠는데요?
게이트 하나 추가해주고 요건 버린다는 생각으로 홀드 박았습니다.
이게 마당에 또 포토가 없으니까 포토가 앞에 지어져 있으니까.
이게 투넥이랑
일단 이거 예상해야 돼요.
이 앞마당을 커신님이 먹었어도 이게 게이트랑 포토에 과투자하면서 인구수 차이가 안 벌어지네요.
아, 이게 포토는 저 정도 4개는 무조건 짓는 게 맞는데 문제는 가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아까 저기 뭐냐 정상이 말한 것처럼 일꾼이 안 찍혔지. zealot에 너무 많이 있었어. zealot이 너무 많이. 성은 여기서 CCTV 30더블 하시는 분들은
포토를 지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일꾼을 찍게 되는 게 컸겠죠.
그쵸.
여기도 뭐 캐논을 넉넉하게 박아야 돼요. 셔틀 나옵니다.
CCTV 하시는 분들은 그 하드 튜브를
자,
네, Dark Templar 투질 투 다크 출발합니다.
보시라. 하드튜브는
이거 떨어지기만 하면 GG 나오겠는데요.
끝났죠? 네, 네.
본진에도 포토 없지 않나요? 본진 렉에도.
아, 무조건 그래서 본진에 두 개 하나 짓고 dragoon 갖다 놓고 두 개는 지어야 되는데 끝났다. 아쉽다.
와, 커신님 잘하셨는데.
일단 가는 길에 이거 하나 보고요.
그러니까 좀 아깝다. 이 맵을 고른 만큼 좀 특별히
자, 다템 떨어지는 거 보면.
어?
오, 오.
<laughs> 내리기 전에
아, 이러면은 어렵죠.
셔틀 한번 더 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 맵은 3질 더블은 거의 안 찍혀서 지나가면은.
자, 이거 포토에 끌려가면 안 돼.
빨려 들어가면 안 돼요.
끌려가면 안 돼요. 이제 투다투라서 어차피 뭐 100만 때려도 되고.
Kill. GG.
아, 너무 아쉽다.
아, 변수는 없었습니다.
아,
아, 잘했는데, 판은 잘 짜왔는데.
네, 근데 첫 판 최적화가 진짜 너무 좋았다.
그렇죠. 평지 맵에서 10, 11을 딱 때리고.